출애굽기 삼 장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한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아멘. 어, 하나님께서 드디어 모세에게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어, 전달합니다. 우리 어, 렘넌트 교사입니다. 뭘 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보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를 버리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뭘 버려야 됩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어, <clears throat> 나의 동기, 나의 이익, 그리고 나의 야망. 어, 세 가지 바꾸면은 흑암이 무너집니다. 흑암을 아무리 무너뜨리려고 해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조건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체질이 흑암이 좋아하는 체질이며 절대 안 갑니다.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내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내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제일 힘든 게 있어요. 목사님, 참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에요. 저 사람 늘 틀린 말을 해요. 힘들어 죽겠어요. 여러분이 잘못 봐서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봐서 그렇습니다. 그 사람은 굉장히 약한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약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영적인 문제를 몰라요. 절대 모릅니다. 영적 존재가 있는지도 몰라요. 그냥 지식적으로 알지 사실적으로 체험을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사람이 잘못됐다 말해갖고 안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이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 정도가 아닙니다. 수용을 해야 돼요. 수용 정도가 아닙니다. 초월을 해버려야 돼요. 그래야 살릴 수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야만 역사하지 여러분의 말 갖고는 절대로 안 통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요, 이상하게 보이고 틀린 말을 하는 이 사람이 복음이 들어가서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내가 영적 문제 걸려 있었던 사람이구나. 만약에 이 사람이 복음 오직 돼붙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압니까? 백년의 응답이 와봅니다. 그래서 한 사람 살리는 게 여러분 이삼칠 오천 종족의 문을 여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아멘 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과거 보는 눈이 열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을 보는 눈이 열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미래 보는 눈이 열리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습니까? 왜 하나님 우리에게 교회사를 주셨습니까? 이유가 뭐겠어요? 늘 반복되는 게 있어요. 복음이 없어져 버려요. 복음이 없어지고 전도를 잃어버리고 선교를 놓쳐버려요. 이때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이 강대국이요, 사나운 사자처럼 바뀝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노예, 포로, 속국 만들었던 것처럼 이 복음 가진 나라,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전하지 않는 나라를 완전히 노예, 포로, 속국 만듭니다.
그래서 눈치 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 문제를 주는 것처럼 보이는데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오늘 보는 눈이에요. 우리가 현실만 딱 쳐다보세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러분 현실 딱 쳐다보면요, 속습니다. 딱 속이 좋습니다. 그냥 힘 빠지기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사실 보세요. 사실. 이 사실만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사실. 그 사실이 아니잖아. 그 여러분이 사실 딱 잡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힘이 쫙 빠집니다. 힘이. 왜? 맞거든. <laughs> 여러분 맞는 말 할 때 어떻습니까? 맞는 말 할 때. 옆에 있는 사람이 맞는 말 딱 할 때요, 힘이 쫙 빠집니다. <laughs> 아, 틀린 말 하면은 내가 그래도 안 속을 낀데 맞는 말 해버리면요, 그래 말이에요. 내가 내 처지가 딱 보여버려요. 내 처지가. 돈도 없지, 어, 배운 것도 별로 없고, 막 여러 가지 다 딱 쳐다보면 이게, 이게 손가락이 계속 간다니까. 그리스도 딱 잡아야 돼요. 그래갖고 여러분 또 이렇게요. 내가 니한테만 말하는데, 어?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말 안 했대. 니한테만 말하는데 이게 내 진실이 돼. 진실이, 진실이 죽었습니다. 언약 아니에요, 이거. 이거 언약 아닙니다. 이거 갖고 못 살리요. 여러분이 영적 사실을 보셔야 됩니다. 진짜 사단이 존재합니까? 천사가 역사합니까? 성령이 역사해요? 이거 안 믿는 사람이 어떻게 전도를 하겠어요? 어떻게 사람을 살리겠습니까? 맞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이삼칠 오천 종족을 복음화하겠다고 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 선택을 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성령이 역사하잖아요. 흑암 무너지잖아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역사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이 한 사람 보세요. 영적 사실을 알고 복음을 선택하는 이 한 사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 많은 분들이 있죠. 아니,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게요, 백 사람이 모였잖아요. 백 사람 마음을 다 합쳐갖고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그런 경우가 없다니까. 아니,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 목사님이 훌륭하면은 다 백 명이 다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모세 선생님 얼마나 훌륭했습니까? 지금도 여러분 이스라엘 가보세요. 모세는요, 이겁니다. 모세 다윗은요, 이겁니다. 오죽했으면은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까? 착각을 할 정도로. 지금도 그렇다니까. 모세, 대단한 모세인데요. 열두 정탐꾼, 열두 장로님 불러갖고 보냈다 아닙니까? 열 명이 어떻게 됐다고? 십 대 이요. 십 대 이. 그 훌륭한 선생님도 그랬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또 어떻습니까? 예수님. 시대의 가룟 유다가 나왔어요. 시대에. 그건, 그런 인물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한 사람이라니까. 한 사람, 그러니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이상한 사람, 틀린 사람, 그거 쳐다보지 말고, 쳐다보고 힘 빠지지 말고, 아, 그 사람이 약한 사람이구나. 영적 문제를 모르구나. 그래서 내가 어떻게 기도하고 복음 들어가도록 도와야 되겠구나. 아멘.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반드시입니다. 여러분 미래, 오는 미래예요. 진영만 딱 쳐다봅시다. 뭐 많이 쳐다보지 말고 진영. 앞으로 다문화 동네가 됩니다. 아마 지금도, 지금도 여러분 보세요. 당장 딱 나가고요. 터미널에만 딱 있어봐요. 지금 딱 터미널에 딱 있으면은 반반입니다. 반반. 거의 반반이에요. 다문화, 다민족 사람이 반. 한국 사람 몇 명 안 보여요. 다민족 동네 됩니다. 앞으로 학교 가보세요. 티씨케이 지금은 학교 가면 티씨케이들이 어, 뭐 반에서 뭐 한 세 명, 뭐 이래 네 명, 많으면 한 열 명 이래 되겠죠. 앞으로요, 이게요, 반 정도 됩니다. 반. 여러분 반 정도 되면 뭐 티씨케이 동네 돼버려요. 다민족 다문화 동네 돼버립니다. 원래 그 뭐 반 정도 안 돼도 돼요. 한 십오 퍼센트만 돼도, 십오 퍼센트만 돼도요, 다문화 동네를 만들어버립니다. 뭐 원래 우리 그렇잖아요. 이게 그 하얀 동네에 만약에 시커먼 분들이 한 열 명이 있다 한번 생각해봐요. 그분들이 더 십 퍼센트 정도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분들이 더 확, 더 많이, 더 자주 보입니다. 눈에 확 띈다니까. 올 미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티씨케이 다락방 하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 가지고 시작하세요. 한 사람입니다. 그 다락방을 어떻게 하냐? 다락방. 뭐 구체적인 제가 오후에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렘넌트 다락방 하세요. 얘들이 뭐 금방 이렇게 뭐 역사를 일으키거나 금방 응답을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적어도요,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걸립니다. 그런데요, 해보면 압니다. 얘들에게 복음 들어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막 우리 어른들이 안 된다 이 말이 아니고요. 여러분 시간적으로 따져서도 그렇다니까. 평생을 어른 한 명 붙잡고 하는 것보다도요, 렘넌트들요, 한 일 년 복음 계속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얘들에게 그 일 년이요, 평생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렘넌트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치유 미션, 치유 다락방 하세요. 치유 다락방. 렘넌트들이 이 생각이요, 생각이 잘못된 생각으로 딱 있으면 이거 평생 가거든요. 그거요, 조금만 바꿔줍니다.
선생님 만났는데, 우리 전도사님 만났는데요. 그 한 번의 팀 사역이요, 얘들에게는 평생이 각인돼 버립니다. 그래, 나는 복음 위해서 살아야지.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복음 선택해야 되지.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약한 사람, 영적 문제가 있는 사람을 복음으로 살려야지. 아멘. 딱 각인돼 버려요. 그래서 우리 교사 선생님들은 다락방 한 개, 렘넌트 다락방, 티씨케이 다락방, 치유 다락방, 다락방 한 개씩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렘넌트 교사의 보는 눈입니다. 현실, 사실, 진실에 속지 말게 하시고 힘 빠지지 말게 하시고 영적 사실을 보게 해 주옵시며 하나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찾고 렘넌트 다락방, 티씨케이 다락방, 치유 다락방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